안녕하세요. 그레이스디뷰티입니다. 오늘은 먼저 눈썹 그려볼게요. 좀 큰 대왕 눈썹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왕 눈썹을 그려봤고요. 오늘 영상은 제가 그냥 엠보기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거를 그냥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지금 현재 예비 원장님들, 아직 원장님이 되지 않으신 수강생분들께서 어, 엠보기법을 배우실 때 가장 안 되고 또 너무 이런 부분은 조금만 바꿔주시면 훨씬 더 예쁜 눈썹이 될 텐데 하는 부분을 같이 한번 공부해볼까 해요. 눈썹 앞머리부터 선을 넣어주게 되는데요. 기본 한 여덟 선 정도는 들어가는 것 같아요. 물론 사람 고객님마다 눈썹의 흐름이 다르고 결이 다르기 때문에 실제 고객님이 오셨을 때는 고객님 눈썹 결에 맞춰서 들어가는 게 맞지만요. 기본 연습하실 때는 여덟 선 혹은 일곱, 더 많으면 아홉, 열 이런 식으로 선을 개수를 세어보자면 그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을 먼저 앞선 먼저 그을 건데 앞선은 우선 너무, 너무 감싸듯이 이런 식으로 시작도 하지 않고요. 너무 뻣뻣하게 세우지도 않아요. 약간 세우다가 부드럽게 굴려볼게요. 보이시나요? 약간 너무 일자도 아니고 너무 동그랗게 굴리지도 않았어요. 물론 고객님 털, 모가 안으로 감싸져 있던지 좀 세워져 있는 모면 당연히 그렇게 시작을 해야겠죠? 지금 우리 고무판 연습하는 거니까요. 기본 평균 우리 눈썹 모 연습으로 해볼게요. 했을 때 눈썹 윗선에 완벽하게 닿지 않아요. 약간 달랑 말랑 하는 정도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선부터 약간 기울기를 꺾어주시면 돼요. 처음에 우리가 니들링을 시작하고 고무판에 직선, 사선, 곡선 니들링 연습 후에 이렇게 엠보기법을 들어가게 되는데요. 대부분 굴리는 것도 아직 능숙치 않은데 갑자기 부드럽게 계단식으로 떨어지듯이 흐름을 타고 내려가라고 하니 잘 안 되실 거예요.
그럴 때는 선을 그어 놓으시는 거예요. 선을 그어놓고, 아, 이쪽으로 요거에 맞춰서 내가 좀 쓰러지는 연습을 좀 하면 되겠구나. 그리고 또 하나, 이 선을 그어놓는 이유는 엠보기법 첫 선, 기본, 기초 팔 선을 넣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넣었죠. 넣을 때 길이도 비슷비슷하게 넣어야 돼요. 예를 들어 여기는 길게 넣었다가 갑자기 짧아지면 눈썹이 굉장히 안 이쁘거든요. 그래서 일정한 길이의, 길이로, 그리고 또 이렇게 폭이, 그러니까 당연하게 길이가 같으니까 일정하게 쓰러질 때 너무 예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선을 그어 놓으시면 훨씬 편하실 거고, 선 그으실 때 여기 있죠. 눈썹 앞머리부터 일직선 그어 놓으시면 불편하실 거예요. 살짝 선 두 개 정도 들어간 후 그때부터 맞춰 놓으시면 훨씬 쓰러지는 연습이 편하실 거예요. 예를 들어 눈썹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부터 그어 놓으시면 너무 쓰러지기 불편하실 거예요. 각도가 굉장히 가파라지기 때문에 두 선 정도 그어 놓으시고 후에 좀 선을 맞춰 놓으시고 그으시면 훨씬 잘 표현이 되실 거예요. 그렇다면 그 사이사이에 선을 넣어 볼게요. 그 사이사이에 선을 넣을 때는 윗선을 확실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윗선까지 물어주시면 돼요. 세 번째, 이 선은요, 세 번째 선은 여기에 간당간당하게만 닿아주시면 돼요. 너무 과하게 길게 빼면서까지 닿지 않으셔도 돼요. 이렇게 넣었죠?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넣었을 때 또 우리 여기서 볼 수 있어요. 기초 팔 선끼리도 길이감이 비슷했지만 그 옆에 선도 길이감이 비슷하게 옆으로 쓰러진다는 거. 기초선보다는 밖으로 나와야지 다음 연결이 편합니다. 그래서 일정한 길이감과 쓰러짐을 유지해 주시면 되고요. 쓰러짐 일정하게 유지를 하려면 정확하게 선과 선 사이 가운데를 둬서 똑같은 기울기로 연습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들어갔죠? 그러면 우리가 뒷선, 귀, 이렇게 선을 기준으로 선을 먼저 넣어 볼게요.
넣을 때 여기서 주의할 점, 여기서 또 많이 눈썹 모양이 틀어지는 경우가 생겨요. 어느 경우냐면 지금 이 각도면 뒷선 있죠. 뒷선의 기울기랑 비슷하게 똑같이 기울어지는 게 가장 예쁜데 보면 뒷선 기울기는 이렇게 기울기가 이래요. 근데 갑자기 생뚱맞게 이렇게 가버리는 거예요. 그럼 끝선 부분이 애매해지게 반이 이렇게 갈리는 느낌으로 되어버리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뒤 눈썹에 뒤 결에 이 기울기에 맞춘 기울기를 찾아주시면 돼요. 갑자기 이런 식으로 그어버리면 굉장히 애매해지고 눈썹 끝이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 한번 넣어볼게요. 각도 지금 요 각도가 들어가죠? 그럼 똑같이 넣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각도 비슷하게. 제가 여기를 너무 이렇게 넣었네요. 보면 각도가 비슷하게 각도가 이렇게 딱 맞죠? 근데 예를 들어 이 각도인데 지금 이런 식으로 넣어볼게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 느낌보다는 이 느낌의 눈썹이 훨씬 눈썹답고 예쁘죠? 그래서 기울기를 잡을 때 처음에 수강생분들이 자연스럽게 연결 어떻게 해요? 어떻게 이렇게 해야 돼요? 다 이렇게 떨어져요 하는데 이 항상 뒷선 꼬리선에 기울기를 맞춰서 넣어주시면 돼요. 얘가 이렇게 들어갔으면 같이 앞에도 가다 보면 똑같이 모양으로 만나겠죠. 그래서 이 뒤쪽 기울기 맞춰서 앞쪽으로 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가운데, 우리 가운데 한번 이어볼게요.
가운데는 사실 선과 선 사이 넣고 또 넣어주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여기가 이제 또 걸리실 거예요. 여기, 여기를 다 부드럽게 흘러가고 있는데 갑자기 생뚱맞게 선을 여기 이렇게 세워버리면 좀 여기가 갑자기 직선의 느낌만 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세우게 되면. 그래서 이럴 때는 부드럽게 곡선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여기를 그냥 짧게 만들면 애매한 눈썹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는 모든 선들을 다 물어줘야 되죠. 지금 더 이상 이어서 끌어올 게 없네. 앞쪽에서 더 이상 어떻게 연결할 게 없어요. 그럼 뒷선을 그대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당황하지 말고 그냥 그 각도 유지해서 갖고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똑같은 흐름으로 잘 이어졌죠. 오늘 그 영상에서 그냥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옆으로 자연스럽게 쓰러지고 기초선들끼리 길이 비슷해야 된다는 거, 또 옆에 사이사이 넣어주는 선들도 길이가 비슷하게 넘어줘야 그 다음 가운데 결을 연결할 때 자연스럽게 연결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닿을랑 말랑 우리 했던 거, 그리고 그 사이사이 선들은 윗선을 꼭 닿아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뒤 기울기는 뒤 꼬리선에 맞춰서 넣어주면 된다는 거. 또 하나 마지막 이제 여기 부분이요. 서지 않게끔 선을 일자로 세워서 이렇게 넣거나 이런 일이 없고 항상 동그랗게 여기를 물어줘야 된다는 거. 동그랗게. 여기가 갑자기 풀뚝 쓴 직선을 넣어버리거나 하면은 굉장히 여기가 부족해 보이기도 하고 갑자기 어색해져요. 눈썹은 모든 흐름이 곡선으로 부드럽게 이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닦아볼게요.
닦아봤습니다. 오늘은 제가 보여드리려고 선을 과하게 뭐 많이 넣거나 오밀조밀하게 하지 않았어요. 그냥 눈썹의 흐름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나로 물 흐르듯이 이어져야 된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보세요. 지금 이 눈썹 결과 이 눈썹 결 살짝의 각도 차이일 뿐인데 굉장히 느낌이 다르거든요. 끝쪽으로 갈수록 특히 얘는 좀 지저분해 보이고 뒤에가 좀 부족해 보이세요. 디자인을 내가 확실하게 잡아줬더라도 얘처럼 많이 물어주는 것, 요렇게 물어주는 것과 요렇게 물면은 끝선이 꼬리가 되게 좀 얇아 보이고 좀 덜 된 느낌으로 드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뒷기울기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소하게 좀 팁을 가지고 오려고 노력하는 편인데요. 오늘 좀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다음에도 유용하고 재미있는 영상 들고 올게요. 안녕히 주무세요.